안녕하세요 여러분. 반도체 장비 이 교과 어, 반도체 장비 전장 설계 이 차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도체 장비과 삼 학년 여러분. 오늘의 차시에 대하여 설명하겠습니다. 어, 오늘 학습할 차시는 이 모듈의 첫 번째 학습 요소인 전력 용량 계산하기 이 파트의 일 다시 일 장비의 전력 용량 계산 파트 중에서 어, 전압 및 전력 사양의 이해 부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학습 목표 같은 경우엔 좀 거시적인 내용들이고, 음, 다음 페이지에 선생님이 이번 시간 학습할 내용에 대하여 어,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학습 목표입니다. 먼저 우리는 전력 수송 방식에 대하여 공부할 것이고 여러분은 그것을 설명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두 번째로 접지에 대하여 여러분에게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또한 여러분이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먼저 전력 수송 방식에 대하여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력을 수송하는 방식. 전력을 수송하는 방식에는 교류 송전 방식과 직류 송전 방식이 있습니다. 자, 교류, 직류 많이 들어봤죠? 일단 먼저 직류는 디씨라고 우리가 부르죠. 그리고 교류는 에이씨라고 부릅니다. 어, 이것도 약자인데요. 직류는 Direct Current라고 어, 부르고 교류 송전은 Alternating Current라고 어, 부르도록 어, 부르고 있습니다. 이 직류와 교류의 어, 대표적인 차이는 일단 어, 직류 같은 경우에는 어, 플러스 극과 마이너스 극이 정해져 있어서 불변한다는 겁니다. 어, 정해져 있고, 그리고 교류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서로 정해져 있지 않고 일정 조건 혹은 뭐 목적으로 하는 어, 바에 따라서 서로 변하거나 방향이 바뀌거나 할 수 있는 어, 송전 방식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직류가 일단 먼저 나왔어요. 직류가 먼저 어, 우리 인류가 전력을 어, 개발하게 되고 하면서 제일 먼저 등장, 등장한 게 직류고, 이후에 많은 과학자들이 어, 개발해서 교류가 어, 발, 어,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래도 직류를 쓴, 어, 그렇다고 안 쓰느냐, 나, 나중에 개발된 교류가 있는데 안 쓰느냐, 그건 또 아니고요. 어, 서로 장단점이 있습니다. 뭐 플러스 마이너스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뭐, 뭐 배터리에, 어, 배터리를 제작해서 충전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뭐 장점이 있고, 뭐 교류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고전압, 고전압이, 어, 이렇게 조절이 돼가지고 일반 가정집, 가전기기에 주로 사용이 되겠죠. 어, 그런 등등 요즘에도 직류, 교류가 병행해서 잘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일단 우리는 교류 방식을 위주로 어, 공부를 하도록 할 거예요. 이 교류 방식이 주로 많이 쓰이기도 하니까. 자, 그래서 이 교류 방식은 어, 가장 많이 사용됩니다. 왜냐하면 가장 큰 장점이 변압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 변압이 가능하다는 것은 플러스 마이너스 극이 서로 어, 바뀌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변압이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아무튼 변압기에 의해서 어, 전압 상승이 용이하기 때문에 가장 많이 우리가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이 교류 방식은 또 단상과 삼상으로 나뉘어요. 이것을 구체적으로 들어가면은 어, 꽤 오랜 시간 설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표면적인 부분을 위주로 또 설명을 할게요. 일단 단상은 이선식입니다. 어, 상이 하나고 뭐 상전압은 두 선 간의 전압이 된다 입니다. 그리고 어, 삼상은 사선식입니다. 그러니까 종류가 이거예요. 단상은 이선식, 삼상은 사선식, 이렇게 나뉘어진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어, 현재 마우스로 어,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좀 느리게 진행되고 또 글씨체가 엉망인 점 여러분의 이해를 바랍니다. 모쪼록 이 교류 방식은 어, Y 결선이라는 것을 사용을 합니다. Y 결선이 왜 Y 결선이냐? 어, 이 전선의 그 배선의 어, 대표적으로 모양, 모형이 어, 사용되는 모형이 일단은 Y 모형이라서 Y 결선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Y 모, Y선은 다음 페이지에 있는 그림에서 자세히 설명을 하겠지만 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고 요 각 끝점에 어, 각 상점이 있고 이 가운데에 중성점, 뉴트럴점이, 뉴트럴 포인트 있죠. 전기적 중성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으로부터, 이 중성점으로부터 음, 선간 전압을 설정합니다. 이 뉴트럴 어, 점으로부터 이제 전압을 설정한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어, 우리나라 표준 전압, 어, 여러분이 우리, 우리나라 전압을 얼마로 알고 있죠? 어, 다들 알다시피 이백이십 볼트다 정도로 알고 있을 거예요. 그것은 사실 단상 이백이십 볼트가 맞는 것이고, 어, 삼상 삼백팔십 볼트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어, 공장 전압이 사실 상전압은 이백이십 볼트고, 음, 선간 전압이 삼백팔십 볼트로 공급이 되어요. 이 공장에서, 어, 공급되는 선간 전압 삼백팔십 볼트로 이 뉴트럴 포인트를 이용해서, 어, 전압을 설정해서 이백이십으로, 어, 이렇게 변동하거나 이런 식으로, 어, 사용이 됩니다. 즉 이백이십 볼트 및 삼백팔십 볼트를 모두 사용합니다. 그리고 삼상 사선식에서, 어, 요거 얘기하는 거예요. 삼상 사선식에서, 어, 각 단자는 알에스티상과 뉴트럴선이라 부릅니다. 이것은 다음 페이지에서 이어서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얘기한, 어, 삼상 사선식의 Y 결선이 보이는, 어, 이 그림입니다. 자, 보면은, 어, 먼저 R상이 있고요. T상이 있고 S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까 얘기했던 가운데 뉴트럴 포인트가 있고요. 이 R, S, T 서로, 서로 간에는 이 전압차, 그러니까 이걸 또 전위차라고 부르는데, 어, 전위차라고 여기 나와 있죠. 전위차라고 부르는데 이 각 상들의 사이에서의 전압값, 어, 전위차 값은 삼백팔십 볼트입니다. 음, 명시되긴 했지만, 어, 이해하기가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직접 도식화해서 보일게요. 여기도 마찬가지 삼백팔십, 여기도 마찬가지로 삼백팔십입니다. 이렇게 해서 상간에는 삼백팔십에 삼백팔십 볼트의 전압차가 있고, 이 뉴트럴 포인트가 있는 게 중요한 게, 여기서 우리가 이제 이백 이백이십 볼트의 전압이 어, 발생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 알엔상, 어, R상과 뉴트럴 간에는 이백이십, 또 여기도 이백이십, 이백이십 이런 식으로 차이가 있는 겁니다. 즉 우리는 종합을 하면 어, 전력 수송 방식에는 음, 직교류가 있으며 어, 우리는 교류를 주로 사용한다 라고 하는 것을 배웠고, 그리고 교류가 사용되는 단상 이선식, 단상 삼선식, 음, 이 중에서 우리는 단, 어, 삼상 사선식에 대해서 또 구체적으로 배웠습니다. 삼상 사선식의 Y결선에서 걸리는 전압의 상호관계를 우리가 짚고 넘어가도록 하였습니다. 어, 먼저 중간에 어, 설명을 하는데, 지금 요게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텍스트가 사실은 어, 엔씨에스 교재입니다. 엔씨에스 교재예요. 음, 이 엔씨에스 교재인데 어, 여러, 어, 선생님이 요거를 직접 어, 그 교재에 있는 내용을 따와서 수업을 하는 것이 여러분이 이제 직접 교재를 펼쳐놓고 공부할 때 용이할 수 있도록 일부러 여기에다가 이제 배치를 시켜놓고 직접 필기하는 형식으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점 어, 참고해서 수업할 때 참고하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접지에 대해서 어, 설명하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접지 보면 여기 그림이 보입니다. 어, 뭐 선생님도 사실 아주 구체적으로 이렇게 파악을 할 수는 없지만 대표적으로 이거 삼상 사선식의 배선을 가지고 있고 어, 접지를 하고 있구나라고 할 수 있는 것을 어, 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일단은 각 상과 배선 연결 뉴트럴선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접지라고 있어요. 어, 요번 항목 단원에서 제일 중요한 이 접지 포인트인데, 이 접지라는 것이 일단 무엇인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전력을 공급받아서 사용을 할 때, 어, 전원이 공급이 되겠죠. 이, 이 기계가, 이걸 비롯해서 여러 가지 가전기기가 어, 운동을 하려면 어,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이 전류가 흐르게 되면은 어, 흐르게 되는 이 전류가, 공급되는 전류가 모조리 이 기계가 구동되는 게 사용, 구동되는 데에 사용되는 게 아니에요. 구동되다 보면은 누실 전류라고 해서 어, 다른 곳으로 이 전선 밖으로 새나오는, 어, 전선 밖이랄까요? 어, 그 바깥으로 외부로 새어나오는 누설 전류가 있습니다. 이 누설 전류가 있으면은 이 효율이라 할까? 어, 이것이 구동되는 효율도 사실 낮아지겠고, 어, 그보다 더 위험한 부분은 사실은 감전이 되는 부분이겠죠. 전류가 어, 사람 몸에 흐르면은 이 전압이 낮으면 그것을 전류를 사실 느낄 수 있는 정도이다 라고 하겠지만, 전류가 어, 높은, 어, 전압이 높은 전류를 우리가 만지게 되면은 어, 아주 큰 전류에서는 사실 심장마비가 오거나 어, 심실세동 등 매우 치명적으로 인체에 위험한 부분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어, 접지는 어, 그러한 위험적인 요소가 어, 주가 되어서, 그러니까 뭐 그 밖에 다른 중요한 이유도 있겠지만 여러분이 이해하기 쉬울 정도라면 그러한 부분 때문에 접지를 우리가 해줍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도 지금 누설되는 전류에 대해서 음, 요렇게 어, 녹색 선을 이용해서 다른 방향으로 해주는 겁니다. 아, 접지에 또 가장, 어, 더 주, 어, 또한 중요한 이유 중 하나는 이 기판이나 아니면 요 기계가 누설 전류로 인해서 다른 쪽으로 필요 없는 혹은 필요로 하지 않는, 어, 이렇게 누설되어서는 안 되는 부분으로 전류가 흐르게 되는 것 또한 우리가 방지할 수 있겠죠. 여기다 이제 누설 전류를 모아서 다른 쪽으로 빼주니까. 그래서 일단 접지는 그러한 이유 때문에 한다라는 것이고요. 일단 접지의 방법은 다른 곳으로 이제 전류를 뭐 흘려 보내주는 거예요. 어, 뭐 정확히 말하면 흘려 보내준다기보다 순환을 어, 하는 거지만, 어, 쉽게 말해 흐르는 건데, 흘려 보내주는 건데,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쉽게 찾을 수 있는 것을 예를 들게요. 예로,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요? 음, 우리가 집에, 여러분도 집에 보면은 각 방마다 콘센트가 있을 겁니다. 콘센트. 어, 지금 수업을 들으면서 고개를 돌려서 한번 콘센트를 보세요. 비어있는 콘센트가 있으면 그걸 보면 아마 요즘에 지어진 이천 년대 이후에 지어진 집들은 보면은 이렇게 구멍이 사선으로 나와 있을 겁니다. 그죠? 어, 사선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물론 하나 달려있는 건 아니고 두 개씩 달려있겠지만 편하게 하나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선으로 달려있는데 여기 보면은 여기에 누런 선이 이렇게 하나씩 붙어 있을 거예요. 요 구-, 요거는 구멍이고요. 요건 끄트머리에 있는 잠시만, 이거는 구멍이고요. 끄트머리에는 구리선이 하나씩 이렇게 박혀 있을 겁니다. 요게 바로 접지를 해주는 거예요. 여기다가 이제 코드를 우리가 딱 꼽아 가지고 이용을 하잖아요. 이용을 하는데 누설 전류가 발생을 하면은 여기에서 뭐 고온이 발생되거나 아니면 스파크가 튀어서 위험한 상황이 발생될 수가 있잖아요. 그것을 이 요 있는 선으로 이 누설 전류를 보내줘서 이 벽으로, 콘크리트 벽이겠죠? 콘크리트 벽에 박아두는 겁니다. 음, 이 선을 박아두면 이제 콘크리트 벽 쪽으로 전류가 흐르게 돼서 우리 인체에 흐르게 되는 상황이나 아니면 스파크 등의 위험한 상황을 피해 줍니다. 그리고 어, 또 한 가지 예가 피뢰침이 있을 수 있겠네요. 우리 등산을 하다 보면 높은 곳에 가보면, 산 높은 곳에 보면은 어, 이렇게 딱 피뢰침이 이렇게 하나씩 꼭대기에 박혀 있습니다. 어, 피뢰침은 피, 뢰, 말 그대로 낙뢰를 피하는 침이다 이거죠. 어, 낙, 낙뢰를 피하는 침이다. 어, 그런데 요게 이제 떨어지면, 어, 번개가 탁 떨어지면은 사실은 이 번개로 인해서 다른 곳에 스파크가 크게 튀고 하면은 딱 그게 하필이면은 어, 발화가 될 수 있는 요인이 되는 경우라면 산불도 날 수 있으니까 그런 것을 방지하고자 여기다가 피뢰침을 하는 겁니다. 자, 일단 예시에 대한 설명이 꽤 길었는데요. 일단 여러분이 이해를 하고 넘어가면 좋기 때문에 먼저 길게 설명을 하였습니다. 자, 봅시다. 요 그림에서 알에스티상과 뉴트럴 선 외에 접지가 있다, 준비되어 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볼 거, 뉴트럴과 그라운드를 혼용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있으나 라고 되어 있는데 이 말은 무엇이냐? 이 뉴트럴 선을 간혹 가다가 접지로 쓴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가끔가다의 경우이고 일단은 사실은 접지로 주로 사용을 사실은 안 한다는 거죠. 무조건 안 된다는 것은 아니고 위험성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누설 전류가 뭐 필요 없이 이렇게 뉴트럴선으로 흐르게 된다거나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 통상적으로는, 일반적으로는 접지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어, 일반적으로는 어, 엄격 반도체 장비에서는, 우리가 중요한 반도체 장비에선 엄격히 구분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라운드, 즉 접지는 이 건물 또는 공장 전체, 어, 제로 전위를 설정하는 단자다. 이 말은 곧 그냥 땅에, 그냥 콘크리트에다가 바로 접지를 하겠다는 겁니다. 공장 전체에다가 바로 그냥 접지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즉, 어, 별도로 이제 접지 공사를 어, 해서 준비를 한다. 일단 설비를 거기다가 놓을 때 일단은 그 팹실이든 실험실실이든 공장이든 그곳에 미리 이러한 접지를 할 수 있는 설비를 해둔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앞서 말한 것처럼 반도체 장비, 우리가 이제 공부하는 반도체 장비는 이제 고압 장치나 고주파 장치가 많이 사용됩니다. 특히 이제 고압 장치가 사용된다는 게 포인트겠죠. 어, 고압 장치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안전을 위해서 반드시 모든 프레임이나 케이스에는 접지를 해주어야 한다. 왜 모든 프레임이나 케이스겠죠? 어, 사람이 어, 프레임을 어, 프레임 근처에서 혹은 이제 그거를 기반으로 조정을 하고 하기 때문에 사람이 접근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맨, 어, 반도체 장비는 매우 민감합니다. 왜냐하면 어, 반도체 자체가 어, 요즘에는 이제 나노미터를 기반으로 거의 하는, 옛날에는 뭐 마이크로미터 수준의 어, 이러한 크기였다면 요즘은 나노미터이기 때문에 어, 노이즈, 외부로부터의 노이즈가 있으면은 불량률이 매우 많겠죠. 불량률이. 이 불량률이 발생하면은 어, 반도체 회사들이 어, 이 불량률이 많으면 이 투자를 해서 이제 만들어서 판매를 할 때 이 마진이나 이런 게 많이 남지 않겠죠. 그러니까는 불량률을 최소화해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접지를 반드시 실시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어, 내부에서 또 접지를 해줘야 되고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노이즈를 차단을 해주기도 해야 되죠. 자, 다음 전 페이지처럼 뉴트럴의 경우에는 제로 전위를 설정한 것이 아니고 상대적인 전위차를 한다고 얘기했었죠. 어, 접지는 어, 안 한다는 얘기예요. 접지를 안 한다는 얘기예요. 사고나 노이즈를 어, 대비할 수 없다. 이상 작동이 있을 수 있다 라는 설명입니다. 자, 다음입니다. 자, 많은 반도체 장비는 어, 삼상 이백이십 혹은 단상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한다 입니다.
그리고 삼상 이백이십 볼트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트랜스포머를 설치해서 어, 삼상 삼백팔십 볼트로부터 삼상 이백이십 볼트로 감압하여 사용하여야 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도 잘 알아둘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학습한 내용이 무엇인지 한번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우리는 전력 수송 방식에 대해서 배웠고요. 그것이 직류와 교류에 대한 내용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그것을 학습하여서 이제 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배운 것은 접지입니다. 접지를 왜 하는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전력 수송 방식, 특히 교류 전력과 그리고 접지가 우리 반도체 장비와 어떠한 관련이 있는지 알게 되고 또 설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배운 것을 기반으로 한번 여러분이 잘 학습을 하였나 평가를, 형성평가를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미리 이야기하지만 이 형성평가는 어, 수행평가에 반영이 되는 부분까지는 아닙니다. 어, 수행평가가 반영이 되는 부분은 여러분한테 따로 공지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시된 이 네 가지 내용의 형성평가는 어, 따로 형성평가 문제지를 제작하였습니다. 그것을 함께 업로드하여 둘 테니 거기에 어, 기재를 해서 어, 등교 계약을 하면은 선생님이 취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꼭 풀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의 내용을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사용하는, 아, 사용하는이 아니죠. 우리가 배우는 반도체 장비의 개략도를 어, 간략하게, 어, 너무 구체적으로 말고 아주 간단하게 어떠한 어, 부품, 어, 장비들이 배치가 되어 있는 것일까 라는 부분을 함께 짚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도 여러분 학습하느라 고생했습니다. 어, 많이 수고했고요. 다음 시간에 또 웃는 모습으로 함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안녕히 계세요.